안녕하세요, 진구의 불장난입니다. 오늘은 을지로에 있는 베트남 음식 맛집 을지깐깐을 찾았습니다. 들어가자마자 현지 느낌 물씬 나는 인테리어가 반겨주네요. 어? 이거는 구십 년대 중국집에 있던 것 같은데 분위기 가쁜 한솔기업이네요. 한솔기업 사장님 번창하세요. 저와 이슬양은 야채볶음과 고기덮밥 그리고 분짜를 시켰습니다. 근데 방금 보신 고추뼈찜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승해오까오. 아무튼 저녁에 한번 먹으러 가야겠어요. 자, 야채볶음이 도착했습니다. 야채 위에 마늘 후레이크가 듬뿍 올라가 있는데요. 거의 마늘 반 야채 반이네요. 소고기 양지도 짭조름하게 같이 볶아져 나옵니다. 아니, 그냥 야채볶음이 이렇게 맛있을 수가 있나요? 야채볶음을 맛보고 있는 도중 분짜가 도착했습니다. 먼저 분짜 소스, 그리고 푸짐하고 풍성한 야채. 야채가 너무 신선해서 바로 먹고 싶은 비주얼이네요. 그리고 이 집 분짜는 특이하게 짜조가 아닌 떡갈비가 곁들여져 나옵니다. 이것도 괜찮아 보이는데요? 큼직큼직하고 윤기가 흐르는 떡갈비에 부드러운 소면, 그리고 매캐하고 매콤하게 직화로 잘 구워진 숯불구이, 삼박자가 너무 잘 맞네요. 육즙 매니아인 저는 참지 못하고 떡갈비를 또 눌러보고 맙니다. 역시나 쭉쭉 나오는 육즙. 중대장은 만족했다. 그만 누르고 먹으라고요. 잠깐만. 시청자분들에게 속살 꽉 찬 거 한번 보여드리고 갈게요. 지금부터는 이슬양이 이 떡갈비 분짜를 어떻게 하면 맛있게 먹을 수 있는지 숙련된 손놀림으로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소면을 소스에 듬뿍 찍어주고 야채를 세팅한 다음에 야채 위에 소스를, 아니, 소, 소면을 저 <laughs> 소스를 듬뿍 찍고 싶은 저희 마음이 드러나 버렸네요. 그리고 떡갈비를 통째로 올려줍니다. 물론 이슬양은 입이 작아서 잘라서 먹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통으로 올려야 맛있어 보이잖아요. 직화로 구워낸 고기덮밥. 점심부터 너무 고기 고기 고기로 채우는 거 아니냐고 이슬양이랑 걱정했는데 그럴 필요가 전혀 없었습니다. 왜냐면 저희는 둘 다 고기 매니아니까요. 얍! 쫀득쫀득하고 불향이 적절히 느껴지는 고기와 짭조름하고 달달한 베트남 특유의 소스가 잘 어울리는 고기덮밥이었습니다. 제 입맛에도 아주 잘 맞았고요. 베트남 음식은 역시 단짠단짠이 정석인 것 같아요.
저는 역시 볶음밥은 이 인남미로 해야 맛있는 것 같아요. 특히 베트남 음식은요. 분짜도 평균 이상의 맛이었고요. 특히 떡갈비를 넣어 새로운 시도를 해본 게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점심을 너무 잘 먹어서 잠깐 산책하러 나왔습니다. 저기 청계천 한번 가볼까요? <laughs> 뭐야 이거. 여기 메가리가 왜 있죠? 근데 물고기가 막 돌아다니는데 왜 먹지 않고 가만히 있는지 모르겠네요. 이게 말로만 듣던 그 물멍인가요? 아, 물고기가 너무 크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